잠언 14장 26절 27절 말씀입니다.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에게는 견고한 의뢰가 있나니 그 자녀들에게 피난처가 있으리라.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은 생명의 샘이니 사망의 그물에서 벗어나게 하느니라. 아멘. 여호와를 경외함이 오늘 두 절 이어서 반복되어 있습니다. 가만 보면 얼마나 좋은 것인가. 여호와를 경외함. 하나님을 한국말로 그다음 두려워한다는 건데, 성경에서 하나님을 두려워한다는 것이 무엇인지, 즉 그 유익이 무엇인지를 직접적으로 제일 잘 가르쳐주는 말씀이 오늘 말씀입니다. 주제가 딱 하나잖아요. 반복해서 여호와를 경외함. 주제 이 한 가지. 첫 번째, 어떤 유익이 있느냐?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에게는 견고한 의뢰가 있다. 기댈 곳, 의지할 곳 있다는 겁니다. 그런데 이게 언제나 그 기댈 곳이 있는 거예요. 언제나. 상황이 얼마나 심각한지 상관없어요. 육해공 어떤 문제라도, 사람이든 짐승이든 물건이든 어떤 사건이라도 믿는 자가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에게는 항상 내가 기대서 피할 곳이 있고 의지할 곳이 있어요. 어디냐? 바로 하나님 품이죠. 하나님이 그 옆에 딱 이렇게 서 계시는 거예요. 애기들이 힘이 없잖아요. 그래서 부모가 옆에 서 있기만 해도 아이에게는 엄청난 힘이 되죠. 실제적으로. 심리적으로고 실제로고. 넘어질 것 같으면 바로 엄마 손 잡죠. 또 엄마 아빠가 바로 들어올리죠. 대신 막아주죠. 그죠? 아이가 위험에 처하면 부모가 몸을 날립니다. 견고합니다. 아이에게 있어서 부모는 절대적입니다. 그러나 사람은 애가 그래 느낄 뿐이지 부모는 절대적인 의지가 될 수가 없습니다. 아이가 느끼기에는 우리 엄마가 최고죠. 그런데 실제로 하나님은 하나님보다 큰 분이 없고 하나님보다 강한 이가 없고 하나님보다 선한 이가 없으므로 견고한 의뢰가 되십니다. 항상 의지할 수 있습니다. 자, 보십시오. 우리가 어떤 죄나 하나님 앞에 기도를 못하고 어떤 죄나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 용서해 주세요 나닌 것이 있습니까? 없지요. 괴로운 일이 있을 때 이 일은 하나님 좀 도와주십시오 하고 저 일은 하나님이 도와줄 수 없어서 말을 못하고 다른 데를 찾아야 되고 그런 거 없습니다. 잘하든 잘못하든 자식은 부모 앞에 엎드리면 되듯이 하나님 앞에 다 가져올 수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 하나님이 죄는 용서해 줍니다. 죄는 어떻게 해야 도움이 되죠? 그렇죠. 용서를 받아야 도움이 되죠. 자, 부족한 건요, 채워져야 도움이 되죠. 약한 건요, 힘이 돼야 도움이 되는 거죠. 하나님이 그렇게 해주시는 거예요. 누구에게요? 경외하는 자에게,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자에게. 귀신 무서워하듯이 그리 무서워하는 게 아니에요. 엄밀히 말하면 귀신보다 더 무서워야 돼요. 예, 벌벌 떤 것도 하나님 앞에 훨씬 커야 돼요. 동시에 하나님을 우러러보는 이 두려움이 있어야 돼요. 감히 눈을 들지 못하는 세리가 성전에 와서 눈을 들지 못하고 하나님 제가 죄인입니다 하고 고개를 떨고 눈물 흘리고 갔다 했죠. 요 마음이 있는 자에게는요, 정말로 하나님께서 항상 의지가 되어줍니다. 그 사람뿐이냐? 그의 자녀들에게. 물론 여기 자녀는 바로 그 경외하는 자를 자녀라고 부릅니다. 바로 그 사람, 하나님이 자녀라고 여기는 그 사람에게는 항상 피난처가 있다. 경외하는 그 사람이 자녀라고 불리고 그 사람에게는 항상 피난처가 있다. 그런데요, 그뿐이 아니에요. 그 사람의 자녀들까지도, 그 사람의 자녀들까지도 하나님이 피난처가 되어주신다. 자, 부모가 예수를 믿었어요. 그러면 부모는 아이를 손을 잡고 다니지 떨어뜨려 놓고 너는 저기서 죽어라 나는 살란다 이런지는 않잖아요. 같이 있습니다. 그래서 같이 삽니다. 다윗이 뭐라 그래요? 아비아달 제사장 때 네 목숨을 찾는 자가 내 목숨을 찾는 자다. 네가 내 옆에 있으면 죽지 아니하리라. 예, 하나님이 다윗을 살려주고 다윗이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하나님께서 절대적 의지가 되어주신단 말이죠. 자, 시편 91편 2절에 내가 여호와를 가리켜 말하기를 저는 나의 피난처요 나의 요새요 나의 의뢰하는 하나님이라. 이렇게 하나님을 찬양한다 했습니다. 이사야 12장 2절에 보라 하나님은 나의 구원이시라. 내가 의뢰하고 두려움이 없으리니 주 여호와는 나의 힘이시며 나의 노래시며 나의 구원이심이라. 아멘. 하나님을 두려워하면 얻는 게 뭐냐면 다른 것이 두렵지 않아요. 그래서 세상 살기가 마음 편해요. 이거는 그 누구도 줄 수 없는 겁니다. 하나님을 두려워하면 하나님이 나의 구원이심으로 나를 죽이고 없애라는 세상 힘 가운데서는 평안을 누리는 겁니다. 바로 이 다윗에게 하나님이 사무엘하 7장에 보면 뭐라 그럽니까? 네가 수완이 차서 네 조상에게로 돌아갈 거다. 그런데 네 허리에서 날 그 자식, 그 아들에게 내가 그 나라 위를 견고하게, 영원히 견고하게, 너희 집을 견고하게 하리라. 오늘 말씀의 실제적인 약속, 신뢰입니다.
요엘 3장 26절에도 보면 여호와께서 시온에서 부르짖고 예루살렘에서 목소리를 내시리니 하늘과 땅이 진동하리로다. 그러나 여호와께서 그의 백성의 피난처 이스라엘 자손의 산성이 되시리로다. 아멘. 하늘에서 하나님의 소리를 내시고 땅을 뒤흔들었어요. 저번에 우리 그때 영상 잠깐 봤죠. 이게 땅을 뒤흔든다는 얘기예요. 그냥 잠깐 흔들흔들하고 어이구 무서워라, 땅이 좀 엎드렸다 남는 이게 아니고요. 그냥 땅을 진짜 막 뒤엎어버리는 거예요. 자, 그때 시온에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들에게는 피난처가 되어주시고 그 자손에게는 산성이 되어준다고 분명히 그랬습니다. 이 말씀을 믿고 하나님을 경외하십시오. 하나님이 피난처가 되어주신다 했습니다. 왜 유대인들에게는 산으로 도망가라 했을까요? 그 산에 하나님이 피난처가 되어주시기 때문입니다. 요즘에 산에 숨는다고 될 일입니까? 유대 땅을 보세요. 저기 북쪽이 아니라 남쪽 그 벌판 있는 땅을 보세요. 산에 뭐 없어요. 대개 민둥산들입니다. 그 민둥산에 뭐가 얼마나 있겠습니까? 나무가 있다 하더라도 그 나무가 울창한 숲 정도가 되겠습니까? 저 정글같이. 어림도 없죠. 그런데 거기서 그들을 추격하는 자들을 피할 수 있다. 이거는 나무를 의지함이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그 손으로 덮으셔야 가능한 일입니다. 27절도 마찬가지입니다. 여호와를 경외하는 생명의 샘이라. 사망의 그물에서 벗어나게 하니라. 자, 사망이 꼭 그물로만 오는 건 아니죠. 사망의 그물이라는 것은 사람이 피할 수가 없는 사망의 힘입니다. 사망에서 우겨싸고 힘이 있어도 어떻게 이거를 벗어날 수가 없는, 내 힘으로는 어쩔 수가 없는 겁니다. 그런데 여기서 벗어나게 해준답니다. 어떻게 해요? 생명이 샘이 되어주셔서, 아니 칼이 되어주시면 좋잖아요. 그물을 잘라버리고 나가면 되니까. 그죠? 가위가 되어줘도 좋고. 그런데 왜 하나님이 생명의 샘이 되어주면, 이 물을 마시면 어떻게 사망의 그물에서 벗어날 수 있다는 말입니까? 다 이거는 하나의 비유적 표현인데, 비유라 할지라도 그물하고 물은 뭐가 좀 이렇게 잘 안 맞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비유이면서 그 속에 조금 더 깊이 감추어진 하나님 신비가 있다는 걸 알아야 됩니다. 그물, 사람이 헤어나기 어려운 위험은 대개 어떻게 시작되냐? 지혜가 없음으로 시작됩니다. 내 자신이 충분히 저기 그물이 있다는 걸 알 수 있는데도 불구하고 무시하고 가고, 경고를 해주는데 못 들은 척하고 가고, 하나님이 10개를 가르쳐주면 10개를 다 받으면 좋은데 하나나 두 개쯤 가지고 가고, 그래서 자기가 위험에 빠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살면서 보십시오. 남이 영향을 미치기도 하지만 결국에는 최종적으로는 자기 책임입니다. 내가 조금 더 지혜로웠으면, 내가 좀 더 선했으면, 야, 내가 그때 그렇게 하지 않았으면, 결국에는 이렇게 말을 한단 말이죠. 맞습니다. 생명의 샘이 뭡니까? 속에서 나오는 겁니다. 사람의 속을 말합니다. 손에 쥔 것이 아니라 내 마음속에 맑은 물이 솟아나왔다면, 내 속에서 맑은 물이 솟아나오는 사람이 된다면 그 사방으로 우겨싸서 꼼짝달싹 못할 수 없는 그 상황까지는 내가 이르지 않았을 건데. 예, 다윗의 마음속에 늘 하나님의 생명의 샘이 있었어요. 총명을 줬어요. 사울의 그물을 살짝 살짝 피하는 거 보세요. 사람들에게 포상금을 걸었어요. 다윗이 있는 데를 알려주면 뭘 주겠다. 그냥 사방에서 다윗 잡을 사람이 그물이 넓게 펼쳐지는 것처럼 그렇게 돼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범죄자들을 잡을 때도 어떤 표현을 씁니까? 포위망, 그물망자를 쓰잖아요. 포위망을 좁혀간다. 예, 정확히 맞는 표현이에요. 사람들이 사방에서 좁혀 들어가는 거고 그 밖으로 빠져나가지 못하게, 이런 식으로 다윗을 잡으려 했어요. 근데 하나님께서 한 번도 사울의 손에 빠지지 않게 하셨어요. 기적적으로 벗어나게 하셨지만 대개 보세요. 어떤 기적이냐면 사울이 눈이 못 뜨게 한다든지 사울이 갑자기 다리가 부러진다든지 이런 건 아니었어요. 대부분은 다윗이 간발의 차이로 먼저 벗어나는 거였어요. 살짝 벗어나고 살짝 벗어나고. 하나님께서 그 머리에 총명을 주시고 뭡니까? 이 생각의 순발력을 주시고 이래가지고 피한 거였어요. 다윗이 달리기 속도가 3배나 빨라졌냐? 아니에요. 그가 원래 갖고 있던 달리기 속도요, 원래 갖고 있던 팔의 힘이지만 피곤하더라도 1시간 먼저 벗어나면 사울이 쫓아오기 어려웠어요. 이런 식이었어요. 생명의 샘. 우리가 지금 잠언 말씀에 지혜는 생명이라고 그랬는데 그 지혜가 있어서 하나님의 감동으로 주시는 생각에 따라 움직이니까 그물을 벗어날 수가 있었어요. 요한복음 7장 37절 이하에 명절 끝날 곧 큰 날에 예수께서 서서 외쳐 이르시되 누구든지 목마르거든 내게로 와서 마시라. 나를 믿는 자는 성경의 이름과 같이 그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나오리라 하시니 이는 그를 믿는 자들이 받을 성령을 가리켜 말씀하신 것이라. 자, 근본적으로는 성령이 임해서 마음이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받아들이고 구원 얻는 걸 말하죠. 그런데 구원을 받으면 사람이 단번에 생각이 바뀌죠. 그리고 성령의 감동을 따라 로마서 말씀대로 악한 병기로 살지 않고 의의 병기로 자기의 몸을 움직여 살아갑니다.
성령이 함께하는 자는 그래서 지혜롭습니다. 구약적 표현하면 하나님의 신이 이처럼 감동된 자를 우리가 어디서 만나리요? 성령이 충만한 사람이라고. 자, 요셉이 성령이 충만해서 보세요. 7년의 사망에서 벗어났습니다. 다니엘에게 성령이 충만해서 느부갓네살 왕에게 당신 미친 왕이 되고 싶지 않으면 하나님을 두려워해야 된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성령이 함께하는 자는 지혜로우니 보디발의 아내의 손에서 벗어난 요셉은 감옥에서도 벗어나 애굽의 총리가 되었습니다. 여호와를 경외하는 다윗은 사람의 손이 아니라 하나님의 보호하심과 인도하심을 따라 광야를 걸었습니다. 아무것도 없는 데지만 하나님을 따라 감동된 대로 걸었더니 굶지 아니했습니다. 사울의 포위망을 놀랍게 피해 다닐 수 있었습니다. 여러분, 순교자의 수가 셀 수 없이 많습니다만 하나님께서 보호하사 사망의 그물에서 벗어난 신자의 수도 이루 헤아릴 수 없다는 것을 우리가 알고 있습니다. 그게 있습니다. 순교자는 어떤 경우냐? 사람은 다 이 땅에 살 권리가 있죠. 하나님 주신 생명에 따라. 그러나 그거를 포기한 사람들, 생명을 잃을 것을 감수한 사람들. 우리가 의무가 있고 권리가 있습니다. 근데 마치 어떤 사람은 권리를 행사할 수 있는데도 불구하고 의무를 행하는 사람보다 더 고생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 경우는 어떤 경우냐면 권리를 내려놓고 자기에게 오는 손해를 감수한 사람입니다. 이 사람은요, 의무를 행하기 위해서 감수하는 게 아닙니다. 구분을 정확히 해야 됩니다. 이 사람은 의무보다 때로 더합니다. 나실인을 보세요. 하나님께 영광이 되기 위하여 더 거룩한 삶을 살고자 하는 열망에서 권리까지 포기해야 나실인이 되는 겁니다. 의무만 행하는, 안식일을 지키라, 간음하지 말라, 이거는 잘한 것이지만 하나님의 백성입니다. 나실인은 할 수 있는 것까지, 이 의무를 행하는 백성이 요거는 할 수 있어요. 그렇지만 그 할 수 있는 것까지 포기하여 더욱 주를 영화롭게 하겠다는 사람이 나실인입니다. 권리를 포기하고 감수하기까지. 예수께서 하늘 영광 버리시고 이 땅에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지고 사람의 모양으로 오셨다. 이게 바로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그 왕좌를 버리고 오신, 감수하여 낮아지신, 바로 이것입니다. 이게 순교자입니다. 살 수 있는 권리를 내놓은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그들의 순교한 것은 하나님이 살아계시지 않다는 증거가 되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영광을 받으시는 피가 됩니다. 또 하나님의 섭리에 따라 어떤 이는 구해 주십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또한 영광을 받으십니다. 예, 살든지 죽든지 우리가 주를 위하여 산다는 것을 하나님께서 그렇게 양자를 통하여 영광을 받으십니다.
여호와를 두려워한다는 것, 이토록 좋은 일을 왜 하지 않을 수 있습니까? 있겠습니까? 해야죠. 얼마나 좋습니까? 생명을 얻는데. 그래서 좋은 일이기 때문에 못하게 마귀가 막습니다. 이처럼 좋은 일이니까 마귀가 못하게 막죠. 하나님을 만만하게 생각한다든지, 하나님을 내가 원하는 모양으로 만들어서 내 하나님하고 엎드리게 한다든지, 취사 선택, 이게 바로 마귀가 하는 짓입니다. 잘 안 되는 일일수록 옳은 일일 가능성이 큽니다. 어려운 일 중에 옳은 일이 많습니다. 잘못된 일 중에 어려운 일보다는 어려운 일 중에 아니 옳은 일, 좋은 일이 되게 어렵습니다. 그때 그래서 그리스도인은 권리를 포기하고 감수하면서 그 일을 하는 겁니다. 자, 잘 안 되고 어려운 일일수록 옳은 일일 가능성이 크다면, 일반 생활에서도 그렇다면 여호와를 경외하는 일은 죄의 본성을 가진 인간으로서는 굉장히 어려운 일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바로 그 일을 사모하고 행한다면 그래서 큰 복이 있는 겁니다. 오늘 말씀에 기록된 복이 그대로 있습니다. 그러므로 평생에 우리가 해야 할 일이 있다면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 여호와를 두려워하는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